조세전문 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조세포탈로 세무조사를 후에 이제 형사고발돼 가지고 검찰 조사를 받고 왔다, 도와주세요 라고 이게 네이버에서 조세전문 변호사 추천해달라는 상담 글을 보고 적은 글입니다. 이 경우는 이제 조세범처벌법 위반으로 형사고발되어 가지고 경찰 수사를 받고 이렇게 기소 단계에 있는 때에는 조세전문 변호사 도움이 절실한 상황인데, 이런 경우는 이제 주로 이제 형사 사건으로 저 보고 형사 전, 형사 변호사를 이제 찾는데, 제가 볼 때는 그거는 물론 도움이 되, 될 수도 있지만 이거는 조세 사건으로 보시고 조세 전문 변호사를 찾는 게 좋습니다. 질문을 올라온 걸 보면은 이제 아내가 집사람이 그러니까 이제 서울 남대문 어떤 거래처에서 옷을 사입해 가지고, 그러니까 사입이라는 게 이제 사서 지방 소매상에 물건을 공급하는 중간 도매상 역할을 했다 이거죠. 그런데 이제 <coughs> 물건을 사오는 서울 남대문에 이제 그 매출처가 세무조사를 받았고, 그게 이제 확대돼 가지고 집사람도 세무조사를 받았다 이겁니다. 이 말의 의미는 세무조사 결과 자료가 파생돼 가지고 이 집사람의 관할 세무서의 자료가 파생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이 서울 남대문 매출처와 거래한 사람들을 전부 다 확인해봐라 라고 해서 각 주소지로 자료를 보내는데, 그래서 이 집사람도 어, 그 남대문 매출처와 거래를 했기 때문에 이 거래가 실물 거래인지 진짜인지 가짜인지 그거 확인해봐라 그런 의미다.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자료가 파생되면 당연히 지방세무서, 관할 세무서에서는 세무조사를 나가야죠. 나가야 되는데 나가서 실물 거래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면은 그래도 확인이 되는데, 그래 나가지도 않고 그냥 자료만 가지고 어, 조사 결과를 내는 경우도 어, 종종 제가 봤습니다. 이런 경우는 좀 억울한 일도 생기겠죠. 통장 거래 내역을 달라 해서 이제 보통 조사를 받죠. 왜냐하면은 돈이 오고 갔는지를 확인해 봐야 이게 가공거래인지 실물거래인지 확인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보니까 오 년간 사십억, 정도가 누락이 됐다 이거예요. 그 남대문 거래처하고. 그리고 또 봐보니까 다른 남대문 거래처랑 거래를 한 것이 있는데 그게 이십억. 그러면은 총 육십억 정도가 서로가 매입 매출 누락으로 처리됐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거래를 도매상이니까 거래를 상당히 크게 했는데 그거를 이제 누락을 했다 이거죠. 누락을. 그러면 이제 현금이 오고 가고 현금은 오고 갔는데 신고를 안 해버린 거죠. 이거를 서로가 매입을 매출, 그러면 남대문 어, 또, 어, 매출처는 매출을 했으면 매출 신고를 해야 되고, 그러면 이 아내라는 사람, 집사람이라는 사람도 매입을 했으니까 그만큼 매입을 신고를 해야 되는데 자기가 비용을 떼려면, 그런데 그거를 서로가 합의하에 매출 신고도 안 하고 매입 신고도 안 했다 이거죠. 그러면 그 대가가 뭐냐? 그 가격을 이제 그, 그만큼 싸게 가져왔다 이거죠. 그렇게 해서 부가세, 가산세, 다 소득세까지 해가지고 십삼억이 넘는 세금을 세, 어, 부과받았다 이거죠. 이 정도면은 이제 상당히 큰 겁니다. 근데 이제 금액은 전체가 오 년을 다 합하니까 십삼억이 됐지만은 실제로 오 년간 이 금액은 육억 원이다. 육억밖에 못 벌었다. 연 일억 이천씩 밖에 못 벌고 월로 달로 하면은 일천만 원인데 직원 월급에 월급 주고 관리비 주고 고정비용에 생활비 하면 모자랄 정도로 영세했다. 그러니까 십삼억을 내라 하면 실제로 돈을 많이 번 것 같지만은 그게 아니다. 그러니까 너무 세다 이거죠, 세금이. 그리고 또 그 아, 집사람이 거래했던 다른 소매상 거래처에도 전부 다 매출 누락 통보를 해가지고 거기도 전부 다가 다 조사해가지고 세금을 추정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옷가게가 동대문에서 이제 오신 분들을 내가 몇 분 봤는데 이분들 한번 과세를 당하면 한 백억씩 이상씩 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옷 팔아가지고 그렇게 거래가 그렇게 마, 매출이 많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한 육십 군데 거래하면 그렇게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 같은 거는 부가세 내고 세금 나오면 남는 게 없으니까 결국은 자기들은 중간 도매 마진 십 퍼센트 남짓 받으려고 이게 세금을 다 내고 나면 남을 수, 남는 게 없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 말도 틀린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세금이라는 게 보면 어떻게 보면 다 거의 오십 퍼센트가 국가가 가지고 가는 돈이에요. 왜냐하면 소득세만 해도 일단 삼십팔 퍼센트고 부가세가 십 퍼센트고, 부가세는 이제 받아서 준다고 하지만은, 그리고 이제 그에 따라서 사 대 보험이니까 직원들 뭐 다 그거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오십 퍼센트 가지고 가니까 내가 십억을 번다 한들 오억이 국가가 가지고 가고 나머지 오억 가지고 내가 쓰는 건데, 이제 비용 떨 거 있으면 비용 떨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실상 사업자가 자기가 그게 오십 퍼센트를 전부 다 먹는 것도 아니고 중간에 그러면은 매출을 이렇게 연결해 주고 뭐 하면은 그런 사람한테 또 줘야 되고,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세금 계산서를 끌어줍니까? 안 끌어주니까. 그러면 현금 줘야 되고, 이러다 보면은 자기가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잘 받으면 삼십 퍼센트, 그러면 십억이면은 삼억, 십억이면은 이억, 이 정도, 나머지 다 떨고 나서 이제 이 정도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 생활비 하고 나면 진짜 남는 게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자꾸 매출을 누락을 하고 그러고 싶죠. 현실은 그래요. 그래서 이제 카드 매출 이런 경우는 드러나니까 어쩔 수 없이 신고를 해야 되는 거고, 나머지 부분은 현금 받은 부분은 될 수 있으면 감추려고 하, 하는 거죠. 사업자 입장에서는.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국가가 그걸 용인 안 해줘. 용인. 아유, 뭐 일단은 나한테 줄 거 내놓고 나서 너희들이 알아서 하든지 그걸 해야지. 그거를 국가한테 줘야 될 거를 떼먹으면은 국가가 가만히 안 있죠. 성질 내죠. 그러니까 조세범도 조세 포탈했다. 그러니까 검찰을 그냥 고발하는 겁니다. 세금 과세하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법이라는 것이 한번 그 그물망에 들어와 버리면 그냥 막 절차 정신없이 가버려요. 그러니까 갑자기 어제 선량한 사람이 오늘 전과자 돼버리고 뭐 그러는 겁니다. 이제 세금 과세되면은 세금 안 내면 또 압류해버리죠. 집 압류해가지고 또 공매해버리죠. 그렇게 되면 집 나가야 집 뭐 어떻게 됩니까? 졸지에 이제 집 잃어버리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정신없는, 정신없이 돼버립니다. 정신없이. 그러니까 참 이런 것 보면은 진짜 세금이 무서운 겁니다.
그리고 이제 통장을 거래 내역을 했는데 돈 들어온 것도 자기 명의 통장을 쓴 게 아니고 이제 배우자 명의 통장을 썼다. 근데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소매상 입금 내역과 서울거래처 송금 내역을 알기 쉽게 해서 서로가 구분해서 쓴 건데 이것도 이제 전부 다가 매출 누락이다 라고 해가지고 의심을 사죠. 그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명해야 최소한의 피해로 막을 수 있는지, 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면 어떤 벌을 받는지 정확히 알고 싶다. 그리고 무엇을 어필해야 되고, 음? 그리고 이미 세무서에서 맞은 세금을 취소할 수 있거나 변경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변호사님을 선임해야 되는데 돈이 넉넉치 않아 억울함을 풀어주실 유능한 분을 만나지 못할 것 같아 걱정이 앞선다. 이게 현실이죠. 근데 변호사, 유능한 변호사를 선임하면 그만큼 돈을 줘야죠. 그러니까 유능한 변호사 만나기가 쉽지가 않죠. 왜냐하면은 그러잖아요. 변호사도 자원봉사자가 아니니까 그만큼 몸값에 따라서 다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도 잘 설명, 잘 생각을 해봤어요. 유능한 변호사라는 개, 개념이 도대체 뭐냐. 유능한 변호사라는 게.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유능한 변호사가 전관이냐. 그럼 전관이라 하면은 뭐 검판사 출신들이 한두 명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막 나온 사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 사람을 이제 전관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러면 그 사람이 사건을 가지고 가면 자기가 해주느냐. 그런 사람들이 대체로 보면은 로펌에 있죠. 지금 막 써먹을 사람 같으면은 큰 로펌들이 데리고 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돈 부르는 게 이제 돈을 많이 부르죠. 그런 로펌들은. 왜냐면 월급을 많이 주니까 자기들이 많이 받아야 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사건을 하느냐? 그러면 대체적으로 로펌 같은 경우 보면 젊은 변호사들이 주로 서면 작업을 하거든요. 삼십 대 애들이. 그러니까 나는 그 사람이 직접 해줄 줄 알았는데 그 사람이 직접 서면 쓰고 뭐 하고 그러기가 쉽지는 않죠. 특히 검찰 출신 같은 경우는. 그리고 세금 사건 같은 경우는 이런 검찰에서 세금 사건은 취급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일반 민, 일반 뭐 형사 사건 하다가 뭐 조세 전문 뭐 뭐가 있다고 하지만은 거기서 자기 근무를 하면은 그 근무 경력이 이제 내가 조세 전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그러죠. 어떻게 보면 거품이 많이 들어가죠.
음. 사건 취급해봤다 하면은 이제 그게 전문의로 됩니다. 그만큼 이제 우리나라가 전문가 양성이라든지 전문가가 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게. 그러니까 이미 세무서에서 받은 세금을 취소 변경시키려면 진짜 그 법리, 세금, 세법에 대한 법리가 좀 강한 사람이 필요해요. 이거는 현실적으로 세무 실무를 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맞부딪히면서 이렇게 세법을 가지고 치열하게 논리 전개할 수 있는 그게 훈련받은 그런 사람들이 세무공무원 이만 명 중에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법무과 경험이 있거나 불법 경험을 했던 사람들 중에서도 그게 이제 국세청 내에서 방어하는 사람이 아니고 이제는 납세자를 옹호해 줘야 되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그 세무서 내에서 맨날 백 퍼센트 기각이나 하던 그런 사람들 말고 그래도 인용해주고 그럴 수 있는 그런 정도 사람들이 이렇게 일 년에 그런 사람들 만나기 쉽지가 않습니다. 세무서에서도 그러고 특히 세무서는 더 그렇고. 그러니까 일단은 제대로 된 선, 그 법리적으로 훈련받은 사람, 그리고 실무적으로 경험이 있어가지고 실무와 법리가 겸비돼가지고 이 사건을 딱 보면은 공부해서 설명해 주는 그 사람이 아니고 그냥 딱 보면 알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한테 가서 상담을 일단 받아야 됩니다. 받으면은 일단은 전체적인 이런 윤곽이 전체적으로 나와요. 제가 그래서 한번 답변을 해 보겠습니다. 부과처분 경위를 너무 짤막하게 기술해서 확실하지 않지만은 무슨 말씀을 하는지 알겠다 이겁니다. 일단 아내는 중간 도매업을 하면서 이제 모든 거래 금액, 이제 실물 거래를 했으면 그거 전부를 다 매입 매출 이거를 다 이렇게 계산서를 수취하고 발행을 해야 되는데 전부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실물 거래 플러스 가공거래가 있었다 이거죠. 아니면은 실물 거래는 있었는데 그 중에 일부만 신고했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카드로 결제한 거는 이제 신고하고 세금 계산서 끊었던 거는 신고하고 나머지 현금으로 한 거는 안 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추측이 됩니다. 그러니까 국세청에 이제 이런 사실이 이제 적출이 돼가지고 다 같이 세무조사를 받다 보니까 자료가 파생돼서 이제 유탄을 맞은 경우인데, 일단 그분은 수사 단계에서 해야 할 일은 일단 내가 이제 매입을 남대문 세무서 아니 남대문 매출처로부터 내가 매입을 했는데 그 매입된 누락 금액이 얼마다. 그리고 내가 이제 소매상한테 매출했는데 매출된 매출이 누락된 금액이 얼마다 라는 거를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본인이 확인해야죠. 본인이 확인해 가지고 검찰에. 근데 세무서가 이제 그거를 정확히 다 일일이 분석해 가지고 그렇게 딱 해줘야 되는데 뭉뚱그려 가지고 고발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검찰이 고발된 범죄 일람표상의 범칙 행위 하고 그게 일일이 맞는지 일단 대조를 해야 됩니다. 그거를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포탈 세액을 한번 산정을 해봐야 되는데, 조세 포탈 기수 시기는 세법에서 이제 정한 신고 기한까지 신고하지 않으면 성립된다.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부가세하고 종소세 이제 신고 기한이 지나면 이제 그때 이제 포탈죄가 성립된다 이거죠. 그러면 그 시점에서 누락된 세액이 얼마인지를 산정을 해 봐야 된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부과처분 세액을 줄일 수 있는지는 이게 이제 실지 은행 계좌를 추적해 가지고 이제 과세를 한 경우이므로 그거는 이제 실지 과세죠. 실지 조사 방법에 의한 과세이므로 매출에 대응하는 비용도 인정해야 되니까 자기가 비용, 비용을 이제 인정을 못 받았다. 왜냐하면은 음, 매출을 속이기 위해서 매입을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누락을 했다 하면은 그거 이제 증빙이 있으면 그걸 가지고 이제 비용으로 인정을 해달라 라고 해야 됩니다. 물론 이제 부가세, 매입세액은 공제는 못 받아도 소득세 비용으로는 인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그런데 이제 단지 현금을 준 경우다. 거래는 있었는데 현금을 줘가지고 내가 이제 그걸 비용화 뭐 시켰다라고 하면은 국세청은 일단 인정을 믿지 않습니다. 믿지 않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제 수사기관이나 법원에다가 참고인이라든지 증인으로 불러가지고 확인을 해봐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절차를 이제 또 해봐야 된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이제 하나하나씩 쉬운 일이 아니죠. 이런 일들을 한다는 게. 그리고 또 그렇게 증인으로 부르고 참고인으로 불러가지고 믿어줄지 여부도 그것도 불투명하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입증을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불복, 과세 불복은 어떻게 하느냐. 세무조사 후 과세 예고 통지가 먼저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과세전 적부 심사를 청구할 수 있는데, 이게 그렇게 되면은 고지서 나오기 전까지 과세전 적부 심사만 하고 있으면 가산세 부담이 계속 될 수 있죠. 왜냐하면 어, 가산세 부담이 있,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납기로부터 가산세, 납부 불성실 가산세 부담이 있기 때문에 일단 어, 과세전 적부심사를 크, 그 생략하고 그냥 고지서 송달해달라 라고 해서 막바로 거기서 이제 불복으로 들어간 경우도, 그런 경우도 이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지서가 송달되면 구십 일 내에 불복을 해야 되고요. 이의신청을 할 것인지, 이의신청을 한 번 더 해볼 것인지, 아니면 막바로 조세심판원이나 이런 본청 심사로 갈 것인지, 이런 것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조세범으로 고발된 경우니까 쉽게 인용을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소송으로까지 갈 수밖에 없는데, 소송을 간다 한들 일 심을 이긴다 해도 국세청은 삼 심까지 분명권 상소하기 때문에 삼 심까지 가게 된다. 과세불복은요. 그러니까 이게 돈 없으면 쉽게 소송까지 가가지고 불복하자 이렇게 하기도 참 어려워요. 세금에 한번 걸리면. 그리고 동대문 다른 중개업자들도 모두 똑같이 하는데 왜 나만 했냐, 나만 세무조사 당했냐, 그거는 형평성 문제를 제기하는데 물론 다 억울하죠. 그런데 이게 똑같은 겁니다. 왜 저 신호위반, 다른 사람도 신호위반했는데 나만 잡냐, 그거는 당신이 운이 없어서 그런 거다, 이렇게 말하면 할 말이 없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런 거악들이 있어요. 큰, 진짜 크게 크게 하는 그런 사람들, 큰 손들은 봐주고, 이렇게 좀 적은 사람들만 이렇게 잡으면 사람이 이제 그게 이제 형평성의 문제죠. 그러니까 만만한 사람들만 세법을 적용시켜가지고 단죄한다, 이거는 문제다 이겁니다. 이게 이런 게는 문제다. 근데 이거를 개인이 주장한다 해가지고 될 것이 아니고, 이게 제도적으로 어떻게든지 이게 공권력이 모랄이 있어야 되는데 이 돈 앞에 무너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세무서 조사 업무, 태반이 제보 처리 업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많이 당한다. 그 동대문 매출처가 세무조사 당했다 하면은 그거는 제보, 내부 제보자에 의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경우입니다. 일단 이런 경우가 나오면은 보십시오. 이게 검찰 단계에서 가서 그러면 세금을 전혀 모르는 검찰 출신 변호사가 형사 단계에서 선임돼 가지고 할 수 있는 거는 벌금의 액수죠. 벌금 액수하고 형량 액수를 얼마만큼 구형을 할 것인가 그거고, 법원 출신, 판사 출신은 결국은 형량을 줄여 얼마나 줄여주느냐 정관으로 이거죠. 그러니까 이 자체를 무죄로 나오기는 어렵잖아요. 무죄로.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은 검찰 출신 변호사 선임해야지, 법원 출신 변호사 선임해야지, 과세처분 불복은 또 뭐 세무사가 한다 하면 세무사가 행정심판까지 밖에 못하죠. 그 다음에 소송하려면 또 뭐, 어, 세금 소송하는 변호사 선임해야지. 그렇게 되면 도대체 이렇게 해야 뭐가 될까 말까 한다. 그렇게 되면 돈이 얼마나 들겠습니까? 그러니까 돈 없으면 이렇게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전체적으로 세금 사건을 다 법리적으로 이렇게 판단 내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일단은 중요합니다. 본인한테 이거는 어떻게 되고 이건 어떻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억울한 부분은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주장을 해야 됩니다. 라고 일단은 이런 거를 전부 다, 다 분류, 분석해 주는 사람을 먼저 상담을 꼭 받아야 된다. 상담을 먼저 받으면은 그만큼 돈이 어, 헛된 돈을 쓰지 않는다. 그리고 헛되게 내가 욕심 부리지 않고 괜히 착각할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 이런 사건은 다 세금 사건이다 생각하시고 일단 조세 전문 변호사를 찾으시고요. 조세 전문, 그러면 조세 전문 변호사를 누구를 찾느냐? 조세 전문 변호사로 갖다 붙이는 사람이 뭐 이만 명도 되니까요. 그거는 잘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는 광고 조작이 많으니까 돈 주면 해버리고 뭐 조작해버리니까 그러니까 신뢰성이 보장되는 구글로 검색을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조세 전문 변호사, 세금 전문 변호사, 세법 전문 변호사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